유닛 10 첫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의 단어를 이 physical이라는 단어를 활용해 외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어를 먼저 소개하고 갈게요. 우리 기본편 상에 나왔던 단어이죠. physical은 physical 해서 phy가 껄끄러워 신물이 나네서 신물입니다. 신체의 물리적인, 물질적인 이런 뜻이죠. 신체의 물리적인, 물질적인 physical. 그 다음에 접미사 하나 보죠. ICS 학문 접미사입니다. Economics 하면 경제학이란 뜻이고요. Ethics 하면 윤리학, politics 하면 정치학. 자, 본문에서 다시 확인하죠. 첫 번째, physician. Physician. A physician's advice. 누구의 충고? Physician. 피나는 지선이를 치료하는 의사에서 의사입니다. Physician, 의사. 보통 우리가 내과 의사를 얘기하죠. 내과 의사, 의사. 외과 의사는 뭐죠? Surgeon이 surgeon. 이게 이제 외과 의사. Physician, physician. 그 다음 physics. Physics. Modern physics, 현대. Physically 신체의 물리적인, 물질적인 이런 뜻이 있죠. 물리적인 학문, 즉 물리적인 부분을 연구하는 학문, 물리학이죠. Modern physics, 현대 물리학, physics, physics. 그 다음 kindergarten, kinder, garten. Attend는 다니다죠. Kindergarten. Kinder가 kid 아이라는 뜻에서 나온 거고요. Garten은 garden 정원입니다. 아이들이 뛰노는 정원이 있는 곳이 바로 유치원이죠. 유치원. Kindergarten 유치원입니다. Kindergarten, kindergarten. 그 다음 economics, economics professor 교수들. Economy가 경제죠. 학문 접미사가 붙었으니까 경제학이죠. 경제학 교수들, economics professor, economics, economics. 다음 fellow, fellow workers, 근로자들, fellow, follow. Follow의 대부분은 나의 친구 동료. 우리 페이스북에 follow들이 있죠. Follow들은 나의 친구 동료가 됩니다. 그래서 그 페이스북에 follow의 발음과 fellow가 비슷하니까 fellow는 친구, 동료 이런 뜻이죠. 그리고 우리가 뭐 녀석, 어떤 녀석 할 때 이렇게 녀석을 fellow라고 쓰기도 하죠. Fellow, fellow. 그 다음 ethic, Ethic, a strong work ethic, 강한 업무 직업 ethic. 자, 에티켓 식사, ethic, 에티켓 식사 윤리, 에티켓을 지키는 식사 윤리. 그래서 ethic이 윤리라는 뜻이고요. Ethical 하면 형용사 접미사 붙었죠. 그래서 윤리적인 ethic, ethic. 다음 ethics, 이번에는 s가 하나 더 붙었죠. Ethics, study. 공부하다 연구하다 무엇을 윤리에다가 학문 접미사 붙었으니까 윤리학이죠. 근데 ethics를 그냥 윤리라고 하기도 하고요. 윤리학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ethic과 구별해야 되니까 오늘 윤리학으로 정리를 하죠. Ethics, ethics. Ethic은 윤리, ethics는 윤리학. 다음 ethnic, ethnic pride, 자긍심이죠. 어떤 자긍심? Ethnic 할 때 Eskimo, nigger 할 때 Negro, ethnic, 에스키모와 니그로는 바로 인종의 종류죠. 그래서 인종의, 민족의. 그래서 민족의 자긍심, 인종의 자긍심. Ethnicity, ethnicity, ity로 끝나면 앞에 액센트가 옵니다. Ethnicity 하면 민족성 명사로 명사형 접미사죠. Ethnic, ethnic. 그다음 superior, superior scores 성적. 어떤 성적일까? Superior. 슈퍼급보다 OR은 비교급 접미사죠. 더 좋아서 우수한 해서 superior는 우수한. Superiority, ity 앞에 액센트 온다고 했죠. Superiority 이는 우수성이니까 뭐 우월, 우수성 이런 뜻이 되죠. Superior, superior. 그다음 inferior, inferior quality 어떤 품질일까요? 얘는 뭐 inferior가 superior를 떠올리면 in은 부정의 의미니까 inferior는 우수하지 않은 거니까 열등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연상법으로 자 인사를 피하리. 왜? 열등하면 사람과 이제 부딪히는 거 싫어하겠죠. 그죠? 그래서 인사를 피하리 열등한 감정 때문에 이렇게 외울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열등한 품질, 안 좋은 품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낮은 품질. Inferiority 하면 명사로 열등, 낮음, 하위 이런 뜻이죠. Inferior, inferior. 여기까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